출발 신호 기다립니다. 경주거리 1400m 혼합 3등급 10경주 출발했습니다. 안쪽에서 1번 마중물과 3번 미스터 챔피언 두 마리가 선두권을 노려나옵니다. 바깥쪽에서 11번 최강버들 좋은 출발을 보였고 한가운데 6번 다클레이디 치고 나면서 4위권 2번 듀스인디급이 5위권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선행은 3번 미스터 챔피언, 안쪽 1번 마중물을 제치고 바깥쪽 3번 미스터 챔피언이 먼저 선두로 나서기 시작했습니다. 1번 마중물이 2위로, 이때 순식간에 바깥쪽 11번 최강버들이 격차 좁혀나면서 바깥쪽 근소한 착차로 2, 3위권 달리고 있습니다. 4위권에 9번 리워드 하이가 올라서 있습니다. 9번 리워드 하이가 4위로 안쪽에서 6번 다클레이디와 함께 5위권, 4, 5위권 형성한 가운데 7번 티즈런은 선두그룹 뒤 7위권에서 달리면서 이제 3코너를 선해 4코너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3번 미스터 챔피언과 안쪽 1번 마중물 두 마리의 격차는 목차의 접전입니다. 바깥쪽 4분의 3마신차까지 격차 좁혀 나오는 11번 최강버들, 그리고 3, 4마신 뒤에서 9번 리워드 하이가 단독 4위권, 6번 다클레이디가 5위로 7번 티즈런이 6위로 따라가면서 이제 직선주로 접어들었습니다. 선두는 계속해서 1번 마중물이 지켜가고 있습니다. 바깥쪽 3번 미스터 챔피언 걸음이 무뎌지기 시작했고 외곽에서 11번 최강버들이 2위 자리를 노려나오고 있습니다. 선두는 1번 마중물입니다. 이때 안쪽에서 치고 나오는 10번 북마드림 신지기수와 함께 2위권까지 치고 나오고 있습니다. 선두는 1번 마중물, 2마신차 3마신차, 이때 10번 북마드림 바깥쪽 순식간에 격차 좁혀 나오면서 안쪽 1번 마중물을 따라잡습니다. 10번 북마드림의 역전, 안쪽 1번 마중물, 바깥쪽 7번 티즈런이 3위로 10번 북마드림 역전에 성공하면서 1번 마중물을 따라잡았습니다. 3위는 7번 티즈런. 10번 북마드림 1400m 1분 26초 1에 달렸습니다. 이번 경주 가장 많은 기대를 모았던